아니, 유튜브에 지금 항다리 생일 축하 노래가 나왔다고 해서 지금 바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나에게도 이런 날이 오다니.
난 도랑 손끝에 목이 게임 할땐 항상 victory.
가사도 있다. Victory.
집중력 높여 움직임 빠르게.
노래 좋은데?
오늘은 생일 맘껏 즐기게.
즐기게.
Happy birthday 항다리.
예. Happy birthday 항다리.
This is 항다리 day.
와!
You're a star player.
와, 나만을 위한 가사야.
You're a star player.
<laughs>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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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딱.
가끔 지기도 해. 그게 바로 real.
오, 뭘 랩도 있어.
하지만 포기란 말은 no deal. 항상 옆 언제나 smart. 오늘 밤을 불태워 fire.
물론 6월 28일 생일이 조금 지나서 받은 축하지만 너무나 이 고퀄리티 같은 노래까지 만들어주셔가지고 너무 기쁩니다. 이렇게 재밌는 팬 music, 팬 영상을 또 만드셨던 분들을 저한테 보내주시면 보고 댓글 남겨놓겠습니다. 헛헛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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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헛헛.
가끔.